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11장 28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 28절에 보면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이렇게 기록하는데, 이 말의 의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음적 측면에서 보면 이방인과 원수 관계라는 말입니다. 왜 원수 관계냐 하면 이방인들은 복음을 믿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복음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어떤 말과 같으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원수 관계다라는 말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인가 하는 질문이 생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택하심으로 하면, 29절에 보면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기로 조상 때부터 선택하셨다, 작정하셨다라는 말입니다. 자, 이 말은 무슨 말과 같은 것이냐 하면 오늘날 성도인 우리가 때로는 연약해서 범죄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그 성도는 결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지 않는다. 이 말과 같은 말이고, 하나님이 사랑하기로 선택한 성도를 영원히 사랑하신다라는 말과 같습니다. 오늘은 왜 성도의 구원은, 성도가 가끔은 넘어지고 범죄를 해도 성도의 구원은 영원토록 확실한가, 확실히 보장되는가, 이런 주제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하나님은 영원히 변함없는 사랑 자체이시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29절 앞부분 다시 읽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자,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은혜 주심과 선택하심은 후회하심이 없다, 이런 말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한번 사랑하기로 선택했다면 그 사랑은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을 이미 사랑하기로 선택하셨습니다. 그러면 영원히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조금도 변함이 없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이시기 때문이다. 100% 사랑이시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요한일서 4장 8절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또 사무엘상 15장 29절 보면요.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하지 않으심이니이다 하니, 하나님은 조금도 변함이 없는 완전한 분이라는 말씀입니다. 사람은 자꾸만 변하지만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기 때문에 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이 말은 하나님은 영원히 흔들림 없이 그대로 계시는 분인데, 우리가 연약할 때가 많죠. 또 범죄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영원히 변함이 없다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기에 충분하시다라는 겁니다. 시편 18편 1절 2절 읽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뿌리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다윗이 지은 시편인데 다윗은 자신을 볼 때 한없이 연약한 존재인 것을 늘 발견했습니다. 사울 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온 국민을 다 동원해서 자기를 찾을 때 정말 많이 두려워했습니다. 자, 그런데 다윗은 끝내 승리를 했는데 어떻게 승리했습니까? 영원한 반석이시고 방패이신 하나님을 늘 믿고 의지해서 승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윗은 넘어진 적이 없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수도 없이 넘어지고 수도 없이 범죄했습니다만 다시 일어나서 항상 변함없이 그 자리에 계신 하나님을 다시 믿고 의지하기를 반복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날 성도인 우리들의 믿음은 어떠해야 할까요? 성도인 우리는 우리 스스로는 한없이 연약합니다. 수없이 넘어집니다. 그러나 다시 변함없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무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믿기만 하면 변함없는 사랑, 변함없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어떤 일이 일어나도 다시 영원한 반석이신 하나님, 영원히 사랑이 조금도 없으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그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성도의 구원은 영원히 확실한 이유. 두 번째는요, 성도는 잘 넘어져도 회개를 할 줄 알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읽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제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는 성도가 되었는지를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함으로 우리는 성도가 된 것이죠. 근데 왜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는 겁니까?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해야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오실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 모든 죄를 사하시고 또 우리를 전능하신 하나님과 연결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모든 은혜를 받게 해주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성도가 반드시 고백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자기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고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죄인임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게 중요하냐면 죄를 고백할 때 예수님이 그 죄를 맡아주신다는 겁니다. 자, 죄를 예수님께 고백해야 예수님이 죄를 맡아주신다. 이게 인격적으로 되는 것이죠. 그런데 죄가 해결되지 않으면 하나님과 연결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죄를 예수님께 내놓지 않으면 예수님이 해결해 주실 수가 없는 거죠. 인격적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 이것이 구원받는 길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성도가 되었습니다. 이미 구원받았습니다. 근데 성도가 된 후에도 우리는 죄를 짓습니다. 왜냐하면 죄성이 아직 남아있는 것이죠. 자, 그때 어떻게 하는 겁니까? 똑같이 하는 겁니다. 죄를 예수님께 고백하는 겁니다. 이것을 회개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이 죄를 맡아서 완벽하게 해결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요한일서 1장 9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러니까 죄를 고백해서 예수님께 맡기기만 하면 되는 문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의 구원이 왜 영원히 확실합니까? 성도라는 존재는 회개를 할 줄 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죄의 문제를 자기 스스로 해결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 늘 고백할 줄 안다. 자, 그러면 영원히 죄사함이 되고 영원히 성령이 임하시고 영원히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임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잘 넘어져도 잘 회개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성도의 구원이 영원히 확실한 이유. 세 번째는요. 성도가 계속 범죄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징계하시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히브리서 12장 6절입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자, 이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성도를 징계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왜 징계하시냐면 계속 범죄할 때 그것을 고치시기 위하여 하시는 것이죠. 만약 성도가 계속 범죄하는데 하나님이 징계하시지 않는다면 그러면 그 하나님은 친아버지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친아버지시기 때문에 반드시 징계하신다라는 것이고, 그 징계를 해서 뭘 얻으려고 하시는 거냐면 우리를 거룩하게 지키시려고 한다는 겁니다. 히브리서 12장 10절 11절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자, 그러면 이 말씀은 성도인 우리에게 어떤 마음을 줍니까? 영원히 안전한 마음을 준다는 겁니다. 우리가 징계를 당하는데 마음이 안전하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계속 범죄했을 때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아니라 반드시 간섭하시고 우리를 혼내주시는 친아버지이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제가 어렸을 때 부모님 앞에서 죄를 짓고 잠을 자려고 누웠는데 잠이 잘 오지 않았습니다. 불안해서 잠을 못 자는 겁니다. 그러다가 밤에 부모님을 깨우고 죄를 지은 걸 고백하고 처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니 마음이 너무나도 편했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하나님의 징계가 있다라는 거, 내게 힘든 일이 있다라는 거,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는 증거고 나를 영원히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증거로 믿고 평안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도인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 사랑 안에서 영원히 보장되는 걸 굳게 믿고 평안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